안녕하십니까, 모던 에이아이입니다. 저희는 인공지능 비전 검사 장비 업체입니다. 기존의 컴퓨터 비전 기술로 해결이 어려웠던 검사들을 인공지능을 적용하여 해결하고 있습니다.
저희 원단 검사 장비는 작업자에 의존하는 원단의 품질을 실시간으로 검사해줍니다. 사행도 측정을 위한 원단 찍는 작업을 생략해주며 수작업보다 정확한 사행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섬유 밀도계 측정 과정을 생략해주며 수작업보다 정확한 밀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사람 손으로 하는 줄자 측정 과정을 생략해줍니다. 비전 카메라를 통해 수집된 데이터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분석되어 모니터에 실시간으로 출력되며 작업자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검사 데이터는 이십 미터 이상 떨어진 텐터기 전방 조작부에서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개발 중인 장비입니다. 비전 카메라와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플라스틱 사출물을 검사하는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기존 비전 시스템으로 검사하기 어려웠던 복잡한 형태의 제품도 검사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파이프 재고 관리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사람 눈으로 하기 어려운 작업을 비전 카메라가 빠르고 정확하게 대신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비전 검사 장비는 있는데 해줄 수 있는 업체가 없거나 비싼 외국산 장비밖에 없다면 부담없이 연락 주십시오. 저희는 여러분의 어려움을 해결해 드리면서 그 과정에서 함께 성장하고자 합니다.